새 노래로 주 찬송하라. 주 귀한 일 행하사 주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하나님 자신을 위해 구원을 베푸셨음이라. 주가 구원을 알게 하시며 주의 공의를 뭇나라에 목전에 나타내셨도다. 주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 항상 기억하셨으므로 땅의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 구원을 보았나이다. 온 땅이여 주를 향하여 기뻐 소리칠지어다. 수금으로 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나팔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모두 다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곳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 모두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크게 박수할지어다. 산악도 노래할지어다. 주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주가 의로 세계 심판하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